하, 하, 하면 되나요? 아, 손에 땀나. 아! 웃으면 안 돼. <clears throat> 난 프로다. 난, 난 프로. 자, 갑니다, 여러분. 見ててね。こんな感じで。ふわふわ。ピヨピヨ。ミラクル。뀨. 오므라이스さん。おいしくなれ。きた
행복하시죠?
다음! 이어서 해볼까요? 말. 버섯! 아니구나. 오케이. 가서 그려. 어어어어, 어, 뭔가 더 어두워졌어. 미친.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. 다음! 오, 오십 연차. 어, 어떡해. 가, 간다. 지금 문고리 잡고 있다고요. 알겠어요. 갑니다. 야! 제발. 아니, 십 연차를 더하기에는 제가 재화가 지금 없어가지고 안 돼. 이거 안 돼. 나, 나 진짜 안 돼. 나 진짜 안 돼. 저 진짜 어? 잠깐만요. <laughs> 어? 잠깐만요. 내가 이걸 가지고 있었다고? 나 그럼 그때 자, 나 왜 절지 안 돌렸어? 아, 그 이후구나. 그 이후에 받은 거구나. 어, 잠깐만요. 그럼 이제 육십 년 차인 거죠? 육십 년 차? 어, 잠깐만, 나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. 내 심장 박동 이렇게 뛰어 지금. 나 지금 미쳐버리. 나 지금 리얼 이렇게 뛰어. 나 지금 미쳐버리겠어 나 지금. 어, 잠깐만, 너무 무서워. 어, 지금인가 이제 지금인가? 아, 이거 다음인가 봐. 나 너무 무서워. 아, 왜 이렇게 뒤에 나와? 왜 이렇게 뒤에 나오냐고. 갑니다. 예민하구나. 다음! 마젯 마젯 말해줘.
아, 모아입니다. 안녕하세요.
<laughs>
이모, 이모 진짜 근데.
다음! 어렸을 적 일본인 친구가 준 선물 뭐야? 학원에서 만난 일본인 친구가 있었어요. 한국말을 잘 못해가지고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지 못했는데 어릴 때부터 지브리랑 유희왕 같은 일본 애니를 많이 보다 보니 진짜 일본인을 만나게 된 게 신기해서 친하게 지냈어요. 오!
저도 어렸을 때 일본인 친구가 참 있고 싶었는데 말이죠. <laughs> 그동안 놀아줘서 고맙다며 저에게 유희왕 카드 세 장을 줬어요. 어머. 어느 날 그 카드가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. 뭔가 그거 같다. 되게 어 소설 같아 뭔가. <laughs> 뭔가 샤랄라한 봄에 어울리는 청춘 드라마 약간 이런 거. 그래서 창고에 정리해둔 유희왕 카드가 잔뜩 쌓여있는 상자 속에서 친구가 준 카드를 찾았는데 이제 보니 그 카드가 일본어로 되어 있는 일본판 카드더라고요. 언뜻 듣기론 일본판 카드가 가격이 좀 나간다고 설명하고 가격을 알아보니 <gasps> 아니 근데 몰랑쿤 <laughs> 팔 건 아니죠? 아, 친구야 고맙다. 아니 잠깐만. <laughs> 아, 내 감동 어디 갔냐고. 다음! 아이씨, 왜 안 끝나는 거지 이거? 메이드 발표회 오늘도 열심히 발빠른 몰랑쿤들. 삼월 이십이일 데모와 메이드 발표의 날, 몰랑단들은 그 누구보다도 빨랐다. <gasps> 미친 사람들아! 이게 뭐야!
와, 레포트가 많네요.
아, 이게 레포트. 와, 심지어 방송 킨지 한 시간 만에 나온 거구나. 와, 머리 아파. 다음! 천지정 감사합니다. 양쪽 주먹은. 어허! 저기요, 레서팬더라뇨! 레서팬더보단 <laughs> 위협적이잖아요.
좀만 더 올리면 맞을지도?
<laughs> 아, 손 위치를 조금만 더 올리면, 어. 아니, 저 정도는 아니잖아요. 저거보다는, 저거보다는 위협적이었다고. 저기요. 아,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더 위협적이라니 안 되겠다. 야, 야! <laughs> 야!
알겠슘다, 알겠슘다.
다음! 오늘 방송 썸네일. <laughs> 이게 뭐지? 치즈직에서 왜? <laughs> 저기요, 치지직? 저랑 얘기 한마디만 하죠.
공식이 인정하셨다.
이로써 마르피는 공식이야.
왜요? 공식 아니에요. 흥, 어이없어. 참나. 빵 대 케이크. 전 케이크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. 아, 마님, 이차발 크러스트로 물타기 하시죠. <laughs> 아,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닮았다고 생각해 주시는군요. 모아님이 영업에 넘어가 방랑자가 된 몰랑이의 운명은 지휘관, 지휘관 생생인 처지여서 명조는 리세하기도 어렵고 너무 오래 걸려서 초기 재화로 칸타렐라 안 나오면 그냥 안 할 마음으로 깔아봤습니다. 튜닝 뜨자마자 시간차에 안 떠서 그냥 남은 재화 털어서 단법이나 하고 꺼야지 했는데 그냥 하십시오잖아 이건. 우와! 아니 이걸 단법으로 파수인 복각까지 무과금으로 진행한 후에 파수인까지 잘 나오면 진심 모드 고민해봐야겠네요. 파산사유 김모아. <laughs> 다음! 바람 피면 죽을 것 같은 여친의 디아이와이 케이크? 헉! 허걱허걱 후덜덜덜 무서워. 여러분, 여러분 딴 방송 보진 않으실 거죠? 모키야! <laughs> 그, 그럼요. 아, 그쵸?